What time is it now?
Oh my god, I'm so sorry. So sorry, man.
Oh my god. 위플래시를 5번 들어도 안 오시게.
빙, 빙, 빙신?
창신은 한자예요. <laughs> 창신.
정신, yeah.
아니, 근데 저희가 또 이제 언덕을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Bye.
<laughs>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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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오늘의 컨셉은 홍콩입니다.
Hong Kong.
카페도 홍콩.
아, milk tea 홍콩 컨셉, yeah.
<laughs> 제가 또 이런 언덕.
<gasps> 뭔 카페를 산 꼭대기 지어놨대?
홍수 대비를 위해서. 예, 저희
아, 홍수. 우리 도현이가 좋은 카페를 골랐나봐요.
어떠시죠, 기분이?
기분이 상당히.
건강. <laughs>
역시 유도현 씨는 3개월에 한 번씩 만나야 되는 사람임이 이로써 증명이 되었어요.
<laughs> 근데 굉장히 잘 나오고 있거든요. 지금 고도가 높아서.
햇빛이 날 때리고 있거든요.
예.
난 널 때리고 싶은데. 가을이다.
와, 근데 진짜
카페가 있는 게 맞아요? 여기 밀크티를 먹으러 온 사람 있어요?
아니, <laughs>
진짜 나 진심 궁금해서 그래.
제가 또 서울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이런 챙신 고개를 언제 오겠어요, 저희가.
깔딱고기 아니고?
요런 감성 아시죠? 요런 감성.
갬성이고 나발이고 5분 안에 밀크티 안 나오면 널 밀크티로 만들어버린 여자친구야 밀크티 먹으러 가자 해서 데려오면은 싸대기 6만 대 맞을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형이랑 왔잖아요. <laughs> 여자친구랑 안 오고.
카메라 켜고 13분 동안 지금 언덕을 오르는 게 말이 돼? 히말라야 화이팅!
전현생 대장님, 전 대장님.
어느새 중턱이다. 그래.
<laughs> 아니, 올라온 지 3초 만에 중독이라뇨.
여기 너 저 끝에 쓰고 카메라 좀 당겨서 찍으면 되게 예쁘겠다. 지금은 비디오예요. 위플래쉬 위플래쉬. 팔자에 없는 언덕을 올라서 기분이 매우 좋은 상태예요.
열일하시는 브이로그. 도착을 했습니다.
진짜 대박이다.
대박이죠. 문 여는 것부터 이렇게.
보시면 자리 잡고.
여기로 들어가면 되나?
여기는 화장실이에요, 사장님.
근데 홍콩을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안에 계실 줄 몰랐어요. <laughs> 여기 어떻게 알고 또 찾아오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앉아도 되거든.
여기 앉을까? 혹시 여기 앞에 자리도 앉아도 되나요? 그럼 제가 가방을 후딱 가지고 올게요.
위로 올라가는, 네, 이쪽도 한번 봐주시겠어요? 여기는 SE로 찍어요, 지금.
굉장하신 분이야.
깜짝 놀랐어요.
<gasps>
너무 화질이 HD 고화질이.
근데 이거 찍기 전에 색감 조정이 되더라고.
오, 그러네.
신기하네.
<laughs> IT 유튜버로서 신기한 애가 끝인가요, 혹시 리뷰가?
신기해.
네.
많이 신기해. 오늘 홍콩 특집. 야, 재밌네. 서울에서 홍콩을 보다. 그럼 오늘 찍는 컨텐츠가 서울에서 홍콩을 보다 브이로그, 아이폰 16 프로와 아이폰 SE, 알파 7C2, 오즈모 액션 5 프로 비교, 퀸가비 패러디, 밥 먹을 때 ASMR 플러스 먹방, 홍콩 밀크컴퍼니 리뷰, 그리고 위플래쉬 7개.
네. 네. 네.
네, 이렇게 모니터링 할 수 있는데 제가 주의사항 알려드릴게요. 카메라가 광각이다 보니까 가운데는 얼굴이 작게 나와요. 이렇게.
네.
네, 이렇게 끝으로 가시면 이렇게 크게 나와요.
아, 이렇게 가면 어안으로 나오고.
이렇게 어안으로 나오고, 그죠?
아.
가운데 있을 때 예쁘게 나온다.
너무 좋습니다. <laughs> 이렇게 내팽개치시면 어떡해.
핸드폰 공감 아니야?
네.
핸드폰 처음 사면은 조심히 냅뒀다가 나중에
그죠, 그죠. 그죠, 그죠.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혹시 몰라서 아이폰으로도 찍어봤어. <laughs> 지금 카메라 3개.
혹시 돈 주나요?
이거 이제 뭐 홈쇼핑 하는 사람 나왔잖아 지금.
<laughs> 쇼호스트 두 명이 앉아가지고 이제. 파인애플.
달달한 밀크티예요. 먹어봐도 돼요?
<laughs> 밀크티가 달달한 거 아닌가요 원래?
대화 즐거웠습니다.
열일하고 있는
빛이 장난이 아닌 것 같아 지금.
비치요?
빛. 왜 전화가 왔지? 두 개 찍고 합성하는 경우가 가장 흔할걸? 아니면 F값을 높여 찍어요. 갑자기 사진을 어떻게 찍냐고 물어보셨어요. 그 단풍 들고 있는 사진 있잖아요. 이렇게 꾹 누르면 또 늦게 빠지는 거 모르시나봐.
IT 유튜버로서 <laughs> 그렇게 그런
나 IT 유튜버 아니라니까. 자꾸 누가 IT 유튜버래 진짜.
IT 유튜버 아니셨나요? 이거 리뷰하셨잖아요. 이거.
카메라 안 치워?
친구 잡돌이를 하는 IT 유튜버의 실체.
전화벨 3번 울리기 전에 받아야지. 왜 물어봐 놓고 전화를 안 받으시는 거예요? 이강호 씨?
너무 무서워요.
인생 알아서 살아가겠지 뭐.
<laughs> IT 유튜버 맞으세요? 그래서 어떠신가요? 총평.
총평.
밀크티를 이제 5분의 1 남겨둔.
또 반지?
홍콩편.
홍콩편이다.
내가 다시 한번 가고 싶은 집은 바로 보류하겠습니다. 창창을 아직 안 갔기 때문이지.
한 개밖에 안 가셨으면서 <laughs> 결과 발표를 안.
사진의 매력은 무엇일까? 전 서울을 즐기는 편이에요. 이런 카메라 CF들 보면 공통적으로 첫 번째 컷, 두 번째 컷, 피사체를 찾아다니는 주인공 A.
<laughs> 옆에서 찍어야 돼, 이거는. <laughs> 옆에서.
그리고 이내 곧 피사체를 찾는다. 그때 이제 카메라가 이렇게 찍는 장면을 또 한번 찍어줘야지.
오, 좋아요, 좋아요. 오, 좋아요, 좋아요. 미쳤다.
알파 7C2 소니.
갑자기. 맞네? 제가 이거 인서트 따고 올게요. 와우. 이 카메라 찍어야 돼요, 가서. 지금 사람 없을 때.
근데 저희가 찍는데 다 저를 쳐다봐요.
어떠세요? 100만 유튜버 간접 체험판으로 진행해줘요.
저는 55명. 그래도 저는 55명 너무 감사해요.
그런 느낌으로다가.
여긴 약간 면목동 view네, 그치? 왜? 아, 이제 ASMR 모드로 가시는 거예요?
아,
굳이 저 짜샤이를 ASMR 하시겠다고. 저 왜 저러시나 몰라. 지금 딱 보시면 공사판에서 드시고 하신 그런 것 같기도 해요, 지금 살짝.
아, 점심이 아니라 새참 이런 느낌으로.
새참 그런 느낌, like.
저희 또 짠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 그냥 해. 제발 부탁이야, 플리즈. 진짜 너무 피곤하다.
영상 퀄리티가 훨씬 좋아지실 거예요. 제 덕분이라고 생각하시고 짠 한 번만 해주세요.
앞길이 창창하길 바라면서.
좋아요.
맛있다. 맛있어.
짬뽕인데 약간 좀 더 깊은 짬뽕의 맛?
깁짬.
아, 깊짬. 면이 달라요. 노상면 두 면도 있구나.
맛있네. 맛도 좋아. 그렇게 안 해도 소리 들어가니까 그냥 좀 먹어, 그냥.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미쳤다. 제가 찍고 있잖아요. 더블로 찍을 필요가 없어. 이거 왜? 국물 이건 또 다른가?
아,
드디어 삼총사가 다 모였어요. 헉, 너무 부드러워 보인다.
다르다. 오늘의 컨텐츠 어떠셨나요?
뭐 끝났어요?
<laughs> 중간 점검, 중간 점검.
좋네. 서울에서 홍콩을 느끼다.
지금 딱 찍어 예쁘게 나올 거예요.
그러네. 야무지게.
대단하신 것 같아요.
오늘 뭐 소니 홍보 콘텐츠도 찍고 홍콩 특집으로도 찍고.
홍콩 또 간 집도 또 살 집은 없나요? <laughs>
아, 또 살지. DJI 마이크 2입니다. 어떻게 수음이 잘 되고 있을까요? 깨끗한 콘텐츠의 음질을 원한다? DJI 마이크 2로 쿠팡 구매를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최저가가 아니라 뭘 거시겠습니까?
최저가가 아니에요.
로켓 배송이니까.
진짜 뭐 로켓을 배송해드리던가 하지 뭐 어떡해.
또 일론 머스크가 또 로켓을 만들고 있으니까.
스페이스X?
네.
난 스페이스 A밖에 몰라. 역시 한 당신 나의 남자. 여기 이제 insert 찍어야겠다. Everybody, everybody, everybody.
Everybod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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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ybody.
저는 항상 위플래쉬 뮤비를 찍을 준비가 돼 있기 때문에
위플래시는 진짜 멋지더라. 그 정수리샷 아니냐? 종로 홍보대사세요?
정벽에 올라가지 마세요.
마음대로 움직이세요. 영상이니까 영상을 캡처해서 드릴 거예요. 위플래시, 위플래시.
Fancy 이건 참
진짜 위플래시 깔고 이거 한 편집해?
Whip whiplash, whip whiplash, whip whiplash, whip whiplash, whip whiplash.
근데 이건 진짜로 살짝 진지진지 열매 먹고 하는 얘기면 뭐든 뭐가 됐든 어느 플랫폼이든 간에 뭐를 시작할 때 최소 1년은 봐야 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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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존버는 해야 된다. 단 흔들리지 않아야겠지.
아.
에이스 침대처럼.
<laughs> 침대는 과학이니까.
예를 들어서 본인이 댄서야. 춤 영상에도 종류가 있어요. 춤을 추러 가는 브이로그, 그런 작품들을 올려놓는 작품 뭐 그런 것들 있겠죠. 뭐 choreography?
네. 네. <laughs> Choreography. 예.
Choreography, yeah. 그런 걸 할 때 이거 했다 저거 했다 저거 했다 이거 했다 ASMR 했다 먹방 했다 리뷰 했다 저거 했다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예. 예.
절대 성공할 수 없어요. 근데 오늘 저희 컨텐츠는 그걸 다 하는 컨텐츠.
어.
<laughs>
<laughs> 자아성찰 시간이었나요?
그렇다면 어떻게 되냐?
네.
내가 컨텐츠의 주제가 되면 된다.
아, 그런 거구나.
그러니까 날 봐.
<laughs> 구독자들아?
구독자들아.
구독자들 잡돌이한 <laughs> 내용이었어요. 저도 느낀 게 스레드에서 그런 걸 본 거예요. 이 사람이 배우다 인플루언서다가 아니라 그 사람 이름 자체가 브랜드가 되면, 예를 들어 노홍철도 보면 그 노홍철 자체가 장르잖아요.
그렇지.
그런 느낌으로 간다면 뭘 해도 된다. 그런 사람이 되고 싶다라고 저도 생각을 했었어요.
<gasps>
이 채널도 <laughs> 제가 전현생의 주제가 되어야 된다.
아, yes. 나는 이제 그거야.
네.
현생들을 기록하는 거지. 나의 현생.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이름 채널명도 전현생 아니야.
맞아. 그러니까 구독자들아, 토달지 마.
그러니까 구독자들아, 구독을 눌러.
<laughs> 토달지 마.
토달지 마.
<laughs> <laughs> 혹시 구독자들을 위해 브이로그를 찍는데 피곤하신가요?
브이로그를 왜 구독자를 위해 찍죠? 브이로그는 날 위해 찍는 거야. 내가 오늘 이렇게 피곤한 이유 알겠다.
왜요?
커피를 단 한 잔도 마시지 않았어.
그러면 지금 스타벅스를 가시죠.
이렇게까지 찍는 이유가 뭐야 대체?
아, 이거 근데 이렇게 브이로그 PD 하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이렇게 찍어주는 거.
슬픔의 PD?
<laughs> Everybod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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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ybody. 그라가토. Everybody, everybody. 저기 있네요. Over there. Come on.
이제 에어드랍으로 오늘 찍은 사진들을, 영상들을 보내주고 있습니다. 오늘 전현생과 함께한 하루 어떠셨는지?
아주 오늘 even하게 하루가 너무 홍콩 느낌으로 너무 좋았어요.
되게 찍힌 거는 마음에 드세요?
너무 좋아요. 왜냐면 일단 장비빨이라는 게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오늘 마무리가 좋았다. 왜냐면 마무리가 약간 ASMR과 낙산공원에서의 위플래쉬 <laughs> 그런 게 너무 좋았습니다. 자, 다음화 예고를 좀 해주시죠.
다음 화 예고요? 한 치 앞도 모르는 게 인생인데 다음 화 예고를 해야 돼요? 구독자들아 내일 월요일이지? 해피 출근. 아, 저거 너무 진짜 고생했어.
수고하셨습니다.
진짜 사진 많이 건졌다.
아, 네, 그러니까요.
우리 다음에 또 보자.
네, 수고하셨습니다.
가.
네.
안녕, 가.
안녕히 가세요. 기빨려.
진짜 피곤해.